프롬프트 엔지니어링, ChatGPT를 백 퍼센트 활용하는 방법.
ChatGPT는 출시 이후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의 업무 방식과 학습 방식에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같은 ChatGPT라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결과물의 품질이 크게 달라집니다. 마치 전문가가 좋은 질문을 던져 더 유용한 답을 얻어내듯 효과적인 활용법을 익히면 ChatGPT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의 고급 기법, 업무 생산성 극대화 요령, 콘텐츠 제작 혁신 사례, 학습 도우미로서의 활용법, 그리고 백 퍼센트 활용을 위한 실전 팁까지 다각도로 살펴보겠습니다. 실제 예시와 경험담을 풍부하게 포함하여 시청자 여러분이 ChatGPT를 보다 똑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란 ChatGPT에게 원하는 답변을 얻기 위해 질문을 설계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단순히 질문 한 줄 던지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맥락, 형식, 역할, 예시 등을 포함하여 에이아이가 정확히 무엇을 해야 하는지 이해시키는 과정입니다. 잘 다듬어진 프롬프트는 에이아이의 응답 품질을 극대화하며 모호한 요청과 명확한 요청의 결과 차이는 놀랍도록 큽니다. 실제로 생성형 에이아이는 모호하거나 범위가 넓은 질문보다 구체적으로 맥락을 제공한 질문에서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보입니다.
역할 지정을 통한 맥락 설정. 고급 프롬프트 기법 중 하나는 에이아이에게 특정 역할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질문을 시작할 때 당신은 십 년 경력의 마케팅 전문가입니다. 또는 세계 역사에 해박한 역사 교수처럼 답해주세요. 라고 지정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ChatGPT는 해당 역할에 어울리는 어조와 지식 수준으로 답변을 제공하려고 시도합니다. 실제로 에이아이 모델에게 음식 평론가나 마케팅 전문가 같은 페르소나를 부여하면 그 어휘, 말투, 깊이까지 달라져서 보다 전문적인 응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역할 지정을 통해 답변의 톤을 통제하면 마치 그 분야의 전문가와 대화하는 듯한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세부 지시와 형식 요구. 프롬프트에 세부적인 요구사항을 포함하는 것도 고급 활용법입니다. 원하는 답변 형식이나 단계를 미리 지정하면 ChatGPT는 그에 맞춰 응답을 구성합니다. 예를 들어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차례로 설명해줘, 결과를 표 형태로 알려줘, 마지막에 요약 한 줄을 추가해줘처럼 형식과 구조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명시적으로 지침을 제시하면 에이아이가 목적에 맞는 형태로 답변을 내놓기 때문에 막연히 질문했을 때보다 유용한 결과를 얻습니다. 한 사용자는 ChatGPT에게 보고서 작성을 요청하면서 먼저 개요를 잡고 다음에 세부 항목별로 분석해줘 라는 단계를 지정했더니 체계적인 답변이 나와 큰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렇듯 출력 형식을 미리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결과물의 품질이 향상됩니다.
예시를 포함한 프롬프트 작성. 원하는 스타일이나 형식이 있다면 예시를 프롬프트에 포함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문체로 글을 써주길 원한다면 그 문체로 작성된 문장 예시를 보여주고 비슷하게 작성해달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또는 큐 앤 에이 형식의 답변을 원할 때 샘플 질문 답변 쌍을 제시하고 나서 새로운 질문에 답하게 하면 에이아이가 그 패턴을 학습하여 유사한 형식으로 응답합니다. 이를 Few-shot learning 기법이라고도 부르는데 ChatGPT는 대화 맥락에 주어진 예시를 참조해 답변을 조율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지시합니다. 사용자 질문, 서울은 어떤 도시인가? 답변, 서울은 한국의 수도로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입니다. 질문, 부산은 어떤 도시인가? ChatGPT 답변, 부산은 한국의 남동부에 위치한 항구 도시로 해안과 해양 문화로 유명합니다. 이처럼 질문 형태와 답변 예시를 미리 보여주면 ChatGPT가 답변을 맞춤 생산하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복잡한 요청일수록 간단한 예시를 제시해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구체적인 프롬프트와 애매한 프롬프트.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구체성입니다. 같은 질문이라도 맥락과 요구사항을 충분히 담은 프롬프트는 더 정확하고 풍부한 응답을 이끌어냅니다. 예를 들어 요리 레시피 몇 개 알려줘 라고 하는 대신 바쁜 부모들을 위한 간단한 저녁 식사 레시피 열 가지를 제목과 한 줄 설명과 함께 알려줘. 가족이 모두 즐길 수 있고 준비 시간이 삼십 분 이내인 메뉴로 부탁해 라고 요청한다고 해봅시다. 후자의 프롬프트는 대상 독자, 개수, 형식까지 분명히 제시하고 있지요. 당연히 결과물도 전자가 막연히 물었을 때보다 훨씬 유용하고 구체적입니다. 명확한 지시, 배경 정보, 원하는 출력 형식과 분량 등을 상세히 지정할수록 에이아이는 우리가 의도한 바를 제대로 파악하고 답변하게 됩니다. 반대로 요구사항을 과하게 많이 나열하여 프롬프트가 장황해지면 모델이 혼란을 느낄 수 있으므로 적절한 균형이 필요합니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실전 사례. 프롬프트를 정교하게 다듬으면 실무에서도 큰 도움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를 보고서 작성에 활용하는 고급 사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 마케팅 담당자는 새로운 제품 출시 보고서를 쓰기 전 ChatGPT에게 당신은 마케팅 분야의 데이터 분석 전문가입니다. 아래 판매 데이터에 기반하여 시장 동향, 경쟁사 분석, 향후 전략 세 부분으로 나눠 상세한 보고서를 작성해 주세요 라고 요청했습니다. 에이아이는 지정된 역할과 지시에 따라 데이터를 분석하고 서론, 본론, 결론 구조를 갖춘 초안을 제공했습니다. 담당자는 이 초안을 바탕으로 필요한 수치를 추가하고 어조를 다듬어 훨씬 빠르게 완성도 높은 보고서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역할 지정과 단계별 지시를 적절히 활용하면 ChatGPT를 마치 전문 컨설턴트나 어시스턴트처럼 활용하여 고급 문서 작성 작업도 보조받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한 개발자는 코드를 작성하며 겪는 오류를 해결하기 위해 ChatGPT를 활용했습니다. 처음에는 왜 버그가 발생하죠? 라고 막연히 물었을 때 일반적인 답변만 얻었지만 프롬프트를 당신은 시니어 파이썬 개발자입니다. 아래 코드에서 발생하는 버그의 원인을 단계별로 찾아 수정 방향을 제시해줘 로 바꾸자 에이아이는 코드 context를 파악한 뒤 논리적인 디버깅 절차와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 이처럼 같은 질문도 프롬프트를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 답변의 깊이와 정확성이 달라지기 때문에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은 ChatGPT 활용의 출발점이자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ChatGPT를 이용한 콘텐츠 제작의 혁신. 창의적인 콘텐츠를 제작하는 일에도 ChatGPT가 혁신적인 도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블로그 글쓰기부터 영상 콘텐츠 기획, 에스엔에스 포스팅, 광고 카피에 이르기까지 아이디어 발굴과 초안 작성을 도와주어 크리에이터들의 작업 효율을 높여주고 있죠. 특히 반복적인 콘텐츠 생산이나 아이디어가 고갈될 때 ChatGPT를 활용하면 새로운 영감을 얻거나 빠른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제 분야별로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블로그 글 자동 생성 및 에스이오 최적화. 블로거들은 좋은 주제를 떠올리고 관련 자료를 찾고 논리적으로 글을 전개하는 데 많은 시간을 투자합니다. ChatGPT를 활용하면 블로그 포스팅의 초안을 자동 생성하거나 아이디어를 확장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름철 건강관리 팁이라는 주제로 글을 쓰고 싶다면 ChatGPT에게 여름 건강관리법에 대한 블로그 글 초안을 작성해줘. 서론, 본론, 결론 구조로 하고 본론에는 다섯 가지 구체적 팁을 소제목과 함께 제시해줘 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에이아이는 관련 내용을 찾아 개요부터 세부 팁까지 어느 정도 완성된 초안을 제공합니다. 작성자는 이 초안을 토대로 사실 확인을 하고 개인적인 경험이나 통계 데이터를 추가하여 글을 다듬으면 됩니다.
또한 ChatGPT에게 에스이오에 좋은 키워드를 다섯 개 정도 포함해줘 또는 메타 설명에 들어갈 한 줄 요약도 만들어줘 라고 하면 검색 엔진 최적화에 유리한 요소들도 챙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블로거들은 ChatGPT로 작성 시간을 크게 단축하면서도 방문자를 끌어들이는 콘텐츠를 만드는 사례를 보이고 있습니다. ChatGPT를 초안 생성기 겸 아이디어 보조로 활용하고 최종 quality up은 사람의 몫으로 두는 방식으로 블로그 운영 효율을 혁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튜브 영상 스크립트 제작. 영상 콘텐츠를 만드는 유튜버나 크리에이터에게도 ChatGPT는 유용한 비서가 되어줍니다. 영상 기획 아이디어를 브레인스토밍하거나 대본 초안을 작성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술 리뷰 영상을 준비하는 크리에이터라면 ChatGPT에게 아이폰 최신 모델 리뷰 영상 스크립트를 작성해줘. 소개, 주요 기능 세 가지, 장단점, 결론 및 한 줄 요약의 흐름으로 대화체로 작성해줘 라고 요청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품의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일관된 흐름의 스크립트를 얻게 됩니다. 크리에이터는 이 스크립트를 자신의 말투에 맞게 고치고 실제 제품 사용 경험 등을 덧붙여 최종 대본으로 완성하면 됩니다.
또한 영상 제목 아이디어나 흥미로운 오프닝 멘트를 찾을 때 ChatGPT와 대화하면서 새로운 발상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만한 인트로 문장을 세 가지 만들어줘 같은 식으로 물어보면 톡톡 튀는 문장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렇듯 ChatGPT를 영상 기획 단계에서부터 투입하면 혼자 아이디어를 고심하는 것보다 더 풍부한 발상과 빠른 대본 완성이 가능합니다.
에스엔에스 콘텐츠 생성. 소셜미디어에서는 짧고 임팩트 있는 문구가 중요합니다. ChatGPT는 트윗 한 줄, 인스타 캡션 등 짧은 콘텐츠도 척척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가령 홍보해야 할 제품이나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이 내용을 재미있고 짧은 트윗으로 만들어줘. 인스타그램에 어울리는 해시태그 다섯 개와 함께 문구 작성해줘 라고 해보세요. 금세 여러 버전의 문구를 제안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에이비 테스트 하듯 어떤 문구가 반응이 좋을지 시험해볼 수도 있고 한 번에 여러 플랫폼용 콘텐츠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같은 이벤트를 홍보하더라도 트위터용 짧은 문장, 페이스북용 약간 긴 설명, 인스타용 해시태그 포함 문구를 ChatGPT가 각각 만들어줄 수 있는 것이죠. 실제 마케팅 실무에서 소셜 채널별로 tone and manner를 달리하는 작업은 시간이 꽤 드는 편인데 ChatGPT의 도움으로 기본 초안을 얻고 세부 수정을 하면 훨씬 효율적입니다. 또한 콘텐츠 아이디어가 고갈될 때 ChatGPT에게 도움을 청하면 새로운 방향을 제시받을 수도 있습니다. 재미있는 아이티 상식 퀴즈를 만들어줘처럼 요청하면 팔로워들의 관심을 끌만한 콘텐츠 아이디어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듯 에스엔에스 콘텐츠 생산에 드는 창의력 부담을 ChatGPT가 일부 덜어주기 때문에 크리에이터는 콘텐츠의 질 관리와 소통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광고 카피 및 세일즈 문구 작성. 광고 업계에서도 ChatGPT의 활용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짧은 광고 카피, 제품 슬로건, 세일즈 레터 문구 등을 생성하는 데 특화된 프롬프트를 사용하면 수십 가지 아이디어를 순식간에 얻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제품 무선 이어폰의 장점을 강조하는 한 문장 광고 카피를 다섯 가지 제시해줘 라고 하면 각기 다른 접근의 카피들을 생성해줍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는 방향을 고른 뒤 다듬어서 실제 캠페인에 적용할 수 있죠.
또한 세일즈용으로 긴 글이 필요하다면 호기심을 끌고 설득력 있게 전개되는 세일즈 이메일 내용을 작성해줘. 첫 문장은 눈길을 확 끌고 중간에는 고유의 가치 제안을 설명, 마지막에는 행동 요청이 포함되게 해줘. 와 같이 상세 지시를 내리면 꽤 완성도 있는 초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ChatGPT는 다양한 어조와 스타일로 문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같은 제품이라도 진지한 톤, 유머러스한 톤, 고급스럽게, 친근하게 등으로 바꾸며 가장 브랜드에 맞는 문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실제 광고 마케팅 현장에서는 ChatGPT로부터 얻은 다수의 카피를 내부 회의에서 검토해 최종 선정하는 식으로 ideation 시간을 단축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브레인스토밍 도구로 삼아 창의력을 보완하는 셈입니다.
이처럼 ChatGPT는 콘텐츠 제작 과정 전반에 혁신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성공 사례도 속속 등장하고 있는데요. 몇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초고속 책 집필. 한 작가는 ChatGPT를 적극 활용하여 불과 십 일 만에 책 한 권을 집필한 사례가 있습니다. 평소 같으면 몇 달은 걸렸을 분량이었지만 에이아이에게 챕터별 초안을 받아놓고 본인이 수정 보완하는 식으로 진행하니 매우 짧은 기간에 완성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작가는 단 몇 시간 만에 어린이 동화책을 완성한 일화도 있습니다. 줄거리 아이디어를 ChatGPT가 내주고 캐릭터와 대화까지 생성해준 덕분에 금세 storybook을 만들어 출판까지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콘텐츠 창작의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여 새로운 수익 창출로 이어진 경우들입니다.
신사업 및 부업 성공. ChatGPT를 활용하여 새로운 비즈니스를 촉발시킨 성공담도 있습니다. 한 스타트업 창업가는 개발 지식이 많지 않았음에도 ChatGPT를 통해 마흔여덟 시간 만에 고객 응대 챗봇을 만들어내고 이를 상용 서비스로 출시했습니다. ChatGPT가 대화 스크립트와 시나리오를 거의 다 작성해 주었고 이를 약간 수정해 실제 챗봇 프로그램에 적용함으로써 단 이틀 만에 제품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크리에이터는 프로그래밍 지식 없이도 ChatGPT의 도움만으로 웹사이트를 구축했고 해당 사이트인 프롬프트 인덱스에 초기에 팔천 명이 넘는 방문자를 끌어모았습니다. 이로써 광고 수익을 내고 추가 서비스로 확장하는 발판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기존 크리에이터의 생산성 향상. 꼭 새로운 것을 만들지 않더라도 기존에 활동 중인 블로거, 유튜버, 소설가, 디자이너 등의 크리에이터들도 ChatGPT로 생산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유튜버는 ChatGPT를 육 개월 동안 매일 활용하여 영상 스크립트 작성 시간을 절반 이하로 줄였고 그 덕에 업로드 빈도를 늘려 채널 수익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 어떤 소설가는 막히는 부분에서 ChatGPT에게 다음 전개를 물어보며 영감을 얻거나 세계관 설정을 잡는데 도움을 받아 집필 일정을 앞당겼다고 합니다. 즉 ChatGPT는 창작자들에게 보조 작가이자 아이디어 뱅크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며 결과적으로 더 많은 콘텐츠를 생산하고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행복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성필원 채널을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